이번 주 브이로그야. 아, 괜찮아? 커피 사러 갑니다. 지쳤냐?
나 아니 되게 열심히 만지고.
앞머리는 출근하면 망가져. 오미자티에 샷 추가. 를 해먹으면 맛있을까?
아니?
<laughs> 엉뚱한 사건이 회사에서 발생하면 안 되지 않아요?
어디? 뜯어버려야겠다.
<laughs> 근데 아무, 아무 사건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럼.
사건은 다가와 아오에.
어, 어, 에.
머리가 잘 돌아가는 날이래.
부러운데?
사람... 귀엽다. 브이로그.
좋아.
원래 제 유튜브가 되게 그냥 저 올리고 싶은 걸 아무거나 올렸는데 제가 이번에 이 년 차로 다니고 있는 회사의 특성상 좀 거의 여행 유튜브처럼 된 것 같아서 잠시 환기를 하고자 이렇게 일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이번 주가 정말 제가 입사하고 거의 처음으로 약속이 오 일 동안 없는 한 주예요. 그 약속 없을 때 뭐 하는지를 좀 담아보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별로 특별할 건 없겠지만 열심히 담아보도록 할게요. 이가면 돼. 왜 나한테 멍청이 개를.
멍청이 개놈아.
나 모르겠어. 빵 안 됐잖아. 빵은 안 돼. 어, 되잖아. 자랑해줘 빨리.
어, 잘 어울려. 잘 만들었다.
점심 메뉴를 말해주세요.
뼈 없는 투다리 스테이크 만.
아, 너 근데 너 지금 왜 이렇게 지쳤어?
Thank you. 근데 이거 흔들어야 되는 거 아닐까?
미안.
<laughs> 너무 맑은데? 풀 것 같아.
동기 놀래키기. 놀랄까?
타이밍.
어, 어 하나, 하나, 워, 워.
어? <laughs>
명만 불러줘.
왜? 승표가 사는. 고마워, 표야. 내 브이로그에 출연해.
고마워. 응.
에어컨이 다 녹았는데?
녹았어?
너 거는 왜 그렇게 생겼어, 근데?
근데 나도 먹었어. 떨려? 어. 어. <laughs> 노래가 좋군. 하나, 둘, 박성진 파이팅!
박성진 화이팅!
푸짐해.
친척에 출장 갔어. 근데 거기에.
아, 파인애플만 먹었네.
응.
사랑은 일생 동안 어. 이, 삼 년을 꿈꾸며 보낸 사람은
사랑은 뭐라고? 아, 사람은 사랑은 무브, 무브, 사랑은 무브, 무브.
아니 사랑.
아, 이거 찍. 를 소개해줘.
안녕하세요.
아니.
저는 편의점 딸이고요. 이거는 <laughs> 이거는 백인데요.
편의점.
꽤 맛있답니다.
네.
추천. 그리고 이건 우리 엄마표 두부예요. 다들 추천드립니다.
엄마표 두부는 어떻게 하면 저희가 먹을 수 있죠?
어, 그건 저도 잘.
오늘 어쩌다 도시락을 두고 오셨죠?
아침에 너무 늦잠 잤어.
뭐예요? 이 정도 모자이크 안 해도 돼요?
아니, 얼굴이 더 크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냥 콩추 많이 먹고.
Congratulations, 난 참그래.
나 근데 나이가 먹는 진짜
우와. 아, 진짜 길지?
어, 그러네.
징그러워.
그럼 너 왜 이렇게 빨개, 손이?
부끄러워? 나랑 있어서?
헉.
헐, 헐, 나 진짜. 어떡해, 안녕, 잘 지내?
잘 지내? 오, 잘 지내지?
거긴 어때? 두 손, 두 손, 두 손, 바, 바, 바. 곰돌이도 주는 거예요?
바다다다.
예뻐. 이제 자전거 못 타겠다.
저 일로 와.
할 말 있다? 말해봐. 승질, 승질내기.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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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질, 승질내기. 공주님?
두 분이 처음 만난 관악경찰서에서 수사를 했던 사건이 됩니다.
딴, 딴, 따단. 딴. 응, 엄마도 열어봐줘. 짠. 우와, 우와.
어머, 여기 먹, 먹이 먹는 데인가 봐. 뭐.
이쁘지, 길. 만나야 되는 거야? 엄마 들고 다닐 수 있겠어? 뜨거워. 아, 사람. 나 지금 창덕궁 끊었는데 창덕궁. 진짜 노을 진다, 이제. 우리는 정일품 노비가 되는 건가?
노비야?
노비지.
왜? 순종까지 있었으니까 순.
그건 그지. 뿌이. 말해도 돼.
우리 지금 창덕궁이야.
와, 하트.
<laughs> 이거 말고. 근데 진짜 엄청 크다.
라디오 사연에서 나왔던 여기도 오래.
어. 산책 갔다 온 강아지. 산책 갔다 온 강아지. 귀여운 강아지.
아침당.
브이로그야. <laughs> 아니, 내 이번 주 브이로그 보면은 승림 언니가 오늘은 기분이 좋아.
고마움을 표현하세요.
주문한 당신 한결같은 사람이 정사상이다. 고마움을 표현, 고마움을 표현하세요.
김치는 뭐야? 표현하세요. 오빠 거만 제로야.
아, 그렇지, 맞지, 맞지. 어.
오늘의 점심.
아니, 다, 다 의료.
버거를 먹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맞아. 그 형님 햄버거를 예쁘게 먹는 방법.
없어 그런 거.
네.
야미.
<laughs> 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도 인사해주세요.
했는데
안녕하세요. 오늘은 버거입니다. 이 색이 아니고 버거고요.
감사합니다.
오늘은 버거집 사장 딸이 아니라 그냥 버거를 먹습니다.
뭐 하는 거야? 진심, 진심으로?
그래서 가자. 잠깐만. 그 맞아? 이번 주 브이로그 찍었어. 네? 근데 지금 언니랑 밥 맛있는 거 먹고 있어서.
이번 주 브이로그 끝.